교회의 목적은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성전이 세워지고 성막을 세우라고 하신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하신 겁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자신의 욕심을 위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 그분 자체가 다윗의 욕심이었습니다. 다윗의 욕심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예배도 우리의 순종함과 헌신의 약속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여러분, 예배 드리러 오십시오. 예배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기 시작하면요, 교회는 정체성을 잃어버립니다. 우리 로뎀나무 교회는요, 하나님이 꿈꾸시는 예배를 함께 꿈꾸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우리의 예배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춤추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요, 이 예배는요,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여러분 이끄는 시간입니다. 예배 가운데 들려주는 말씀은요, 여러분 절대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배 시간에 주시는 말씀은요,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구원의 걸음으로 이끌어 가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봉사도 중요하고 헌신도 중요합니다. 찬양도 중요하고 열심히 믿음 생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것은요, 이 예배 가운데 주시는 말씀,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말씀이 나를 하나님께로 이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에게 어찌 선한 게 나옵니까? 그 말씀이 아직 내 안에 그리고 여러분 안에 살아있으니 우리가 그래도 주님께로 이렇게 이끌려가는 것 아닐까요? 예배 가운데 주시는 말씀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 늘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이끌림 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이끄신 대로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내십시오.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감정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말씀에 순종함이 있어야 합니다. 멋진 고백이 있다면 또 멋진 순종함이 있어야지요. 말씀이 있는 고백이 되어져야 하고 그 말씀이 곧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아는 믿음이 아니라 행하는 믿음이 바로 예배하는 삶입니다. 예배는 아는 것이 아니라 살아나는 겁니다. 예배 가운데 판단이 되어지고 비판의 감정들이 심겨지면요, 결코 우리의 예배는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배는요, 뛰어난 최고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드리는 겁니다. 탁월함은요, 최고가 아니라 최선입니다. 탁월한 예배는 바로 최선의 모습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여러분의 최선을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헌신을 드리십시오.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헌신과 순종을 결단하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가 번제로 접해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는 헌신되어져야 합니다. 대충 드려서는 안 됩니다. 황소의 기름보다 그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십니다. 예배 가운데 드려지는 멋진 찬양과 고백과 함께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의 순종의 삶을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자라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한 예배자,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예배자라면 우리에겐 예배자로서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배자로서 흔적이 있으십니까? 어떤 흔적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우리에게 주신 시간, 건강, 물질, 이거는요, 내 마음, 내 욕심, 내 욕망대로 쓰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기라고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시간에 남겨지고 있는 것이 과연 어떤 흔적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남기고 싶은 흔적이 무엇인가요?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의 삶의 흔적에서 여러분, 예배의 흔적은 남겨야 하지 않을까요? 예배자의 삶의 흔적은 여러분 남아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주일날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그곳, 그 처소에서 여러분이 있음으로 해서 예배의 흔적이 남겨지기를 원합니다. 결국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자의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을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흔적을 남긴다는 것은 그 흔적에 거룩이라는 우리의 삶을 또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삶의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기를, 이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하는 자세가 우리의 삶의 늘 자세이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멋진 예배자, 예배의 길을 따라 걸어가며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하며 늘 삶의 예배의 흔적이 남는 예배자. 여러분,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흔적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 로뎀나무 교회에 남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 섬으로 인하여서 이곳에 또 많은 예배자들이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믿음의 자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